아침에 눈을 떴는데 옆방에서 들려야 할 숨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불러도 아무리 흔들어도 대답이 없는 순간, 그때 여러분은 무엇부터 해야 할지 알고 계십니까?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특히 50대, 60대 이후에 우리에게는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순간 어디에 전화를 해야 하는지조차 모른 채 그저 망연자실할 뿐입니다. 더 무서운 건 그때 잘못된 선택 하나로 슬픔에 빠진 가족이 법적 문제까지 떠안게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내 가족, 내 부모, 내 배우자, 누군가 집에서 숨을 거두었을 때 119냐, 112냐부터 헷갈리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순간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면 절대 안 되는지 제대로 알고 계신 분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2023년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가정 내 사망 발생 시 사전에 절차를 알고 있는 사람은 전체 10명 중 1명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막상 그 상황이 닥치면 혼란 속에서 헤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집에서 사망이 발생했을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장례 절차와 사후 처리 방법을 차근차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내용은 언젠가 여러분의 가족 혹은 친구, 지인에게 반드시 필요할 때가 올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만약 집에서 사망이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집에서 가족이 사망하는 상황, 그 순간 여러분은 무엇부터 해야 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상황을 맞닥뜨리면 슬픔과 충격에 빠져 어디에 전화해야 하지, 119냐, 112냐부터 헷갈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집에서 가족이 돌아가시면 무조건 경찰에 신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에 경찰이 가장 먼저일 필요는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 신고해야 할 대상이 다르고 그에 따라 절차와 분위기도 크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 경우는 사망 원인이 불명확하거나 외상이 발견된 경우, 최근 병력이나 치료 기록이 없는 경우, 혹은 독거노인 등 주변에서 고인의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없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경찰은 사망에 대한 조사가 필요한지 판단하기 위해 과학수사대를 출동시킵니다. 과학수사대는 고인의 상태와 주변 환경을 사진으로 기록하고 유족에게 사망 경위에 대해 질문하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 경찰서에 방문해 추가 조사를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은 짧게는 3시간, 길게는 6시간 이상 걸리며 갑작스럽게 수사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가족들이 당황하고 감정적으로 더 큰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장례의 시작부터 가족들은 이미 지치게 되고 3일장 전체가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반드시 경찰에 신고해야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굳이 경찰이 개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반면 많은 분들이 당황해서 119에 먼저 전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119는 생명을 살리는 응급 시스템입니다. 심정지가 의심되거나 아직 확신은 없지만 즉각적인 처치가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구급대원은 도착 즉시 심전도 측정, 맥박 체크 등을 통해 사망 여부를 확인하고 임종이 확인되면 철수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119가 사망을 확인하면 시스템상 경찰에 자동으로 통보되기 때문에 결국 경찰이 출동하게 되고 다시 과학수사대 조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신고하는 순간부터 가족들이 원치 않는 조사 분위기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집에서 사망이 발생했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사망 원인과 상황에 따라 어디에 신고해야 할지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 사망 원인이 명확하고 병력이나 치료 기록이 있다면 장례식장이나 의료기관과 바로 연결해도 무방하고 사망 경위가 불분명하다면 경찰에 심정지가 의심되고 즉각 구조가 필요하다면 119에 신고하는 것이 올바른 절차입니다. 2023년 3월 실제로 경기 안산에서 70대 남성이 자택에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슬픔에 겨워 시신을 닦고 옷을 갈아입힌 후 경찰에 신고했지만 경찰은 검시 방해 가능성을 조사하며 조사 기간이 더 길어졌습니다. 슬픔 속에 법적 조사까지 겹치는 상황은 누구에게도 원치 않는 일입니다. 119에 신고 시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신고할 때 사망했습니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하지 마시고 호흡이 멈췄다, 의식이 없다고 상황을 그대로 전달해 주세요. 119 신고 접수 시스템은 사망으로 단정하면 즉시 경찰로 연결되는 구조라 오히려 절차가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급대원이 도착하면 심폐소생술 가능 여부를 확인한 뒤 사망 여부를 최종 판단합니다. 사망으로 판단되면 사망진단서 발급 절차가 시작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고인이 평소 지병이 있었고 최근에도 의료기관에서 치료 중이었던 경우라면 담당 의사가 사망진단서를 발급합니다.
그러나 최근 진료 기록이 없거나 사망 원인이 불분명한 경우에는 경찰이 출동해 사망 경위를 조사하고 검안 절차가 추가로 진행됩니다. 많은 분들이 괜히 경찰까지 부르면 시끄러워지는 것 아닌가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경찰 출동은 가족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법적으로 정해진 절차입니다. 자연사인지 사고사인지 명확히 하기 위한 절차일 뿐이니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망진단서는 이후 모든 행정장례 절차의 시작이자 핵심 문서입니다. 사망신고, 금융거래 정지, 상속 절차, 보험금 청구 등 모든 사후 절차에 반드시 필요한 서류입니다. 실제로 2023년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가정 내 사망자 사후 처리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사망진단서 미발급으로 인한 행정처리 지연 사례가 연간 4,000건 이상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초기 대응을 잘못하면 이후 절차가 모두 꼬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망 확인 전에는 절대로 시신을 손대거나 정리하지 말 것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사망 확인이 끝났다면 다음으로 가족들이 마주해야 할 장례식장 선택과 시신 이송 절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망 확인이 끝나고 사망 진단서를 발급받았다면 가족들이 가장 먼저 고민해야 할 일은 바로 장례식장을 어디로 정할 것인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제야 허둥지둥 병원 장례식장이나 상조회사에 문의를 시작하는데 그때는 이미 시간도 촉박하고 마음도 무너진 상태라 침착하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례식장 선택과 시신 이송 절차에 대해 미리 알아두면 좋은 팁과 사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장례식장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고인의 뜻과 가족의 상황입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서울 수도권 기준 사망자의 80% 이상이 병원 내 장례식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대형 병원 장례식장은 시설이 쾌적하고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지만 비용이 높고 예약 경쟁이 치열합니다. 반면 민간 장례식장이나 종교재단 장례식장은 비용이 더 저렴하거나 종교의식에 맞춰 운영되기도 합니다. 집에서 가까운 곳이나 고인이 평소 원했던 장소가 있다면 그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또 하나, 최근에는 상조회사 가입 여부도 장례식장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입되어 있을 경우 지정된 장례식장 할인 혜택과 장례 지도사 파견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가족들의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조회사를 이용하더라도 장례식장 예약과 비용 협의는 가족들이 직접 해야 합니다. 상조회사는 일부분만 지원할 뿐 전체 비용을 대신해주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더. 사망이 발생했을 때 많은 분들이 119, 구급차로 시신을 장례식장에 모셔달라고 요청하지만 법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소방청 고시에 따르면 119 구급차는 응급 환자 이송 외의 목적으로는 운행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시신 이송은 가족이 직접 장례식장이나 상조회사에 연락해 운구 차량을 요청해야 합니다. 운구 비용은 지역과 거리, 장례식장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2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가 일반적입니다. 밤늦은 시간이나 장거리 이송일 경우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2023년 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서울 기준 운구 비용 평균은 28만 원이며 대부분 장례식장에서 이송부터 염스, 빈소 예약까지 패키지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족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시신 이송 전에 가족들이 반드시 고인과의 마지막 인사를 나눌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급히 이송 절차만 챙기다 보면 고인의 마지막 모습을 제대로 마주하지 못하고 두고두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송 차량이 도착하기 전 고인이 가장 좋아하던 옷으로 갈아입히고 짧은 시간이라도 함께 작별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마련하세요. 그리고 아파트 등 공동주택에서 사망한 경우 이웃들에게 불필요한 동요를 줄이기 위해 미리 경비실에 운구 차량과 엘리베이터 사용을 알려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신이 장례식장에 도착하면 염습과 입관 절차가 진행됩니다. 이 과정은 고인의 시신을 정갈하게 닦고 수의를 입힌 뒤 관에 모시는 절차로 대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그 사이 가족들은 장례 일정, 장례 기간, 장례 방식, 매장화장, 빈소 크기, 음식 제공 여부, 종교의식 여부 등을 장례식장과 상의해 하나씩 결정해야 합니다. 많은 가족들이 이 순간부터 감정과 현실 사이에서 큰 혼란을 겪습니다. 슬픔에 잠길 틈도 없이 행정 절차와 비용 문제, 조문객 안내, 종교의식 준비까지 순식간에 가족들의 어깨로 넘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미리 알고 계신다면 그 순간 혼란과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례식장 도착 후 가족들이 다음으로 마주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결정이 있습니다. 바로 장례 방식과 장례 기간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장례 방식 결정과 사망신고 절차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례식장에 도착해 시신이 안치되고 빈소를 준비하는 동안 가족들은 또 하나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바로 어떤 방식으로 장례를 치를 것인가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장례식장 직원의 안내에 따라 대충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고인의 마지막 길을 어떻게 보낼지 가족의 뜻과 형편이 고스란히 담기는 가장 중요한 선택입니다. 가장 먼저 정해야 할 것은 매장과 화장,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가입니다. 과거에는 대부분 매장을 선택했습니다. 선산, 가족묘지, 종교적 이유로 매장을 고수하는 가정이 많았죠. 그러나 최근 추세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2022년 보건복지부 발표에 따르면 화장 비율은 91.6%로 10명 중 9명 이상이 화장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묘지 관리 부담, 비용, 공간 부족 등 현실적인 이유도 있지만 무엇보다 자연 친화적이고 간소한 방식을 선호하는 사회 분위기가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장을 선택하면 장례식장에서 화장장 예약도 함께 진행해야 합니다. 특히 수도권 지역은 화장장 예약 경쟁이 치열해 장례 기간이 예상보다 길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미리 대기 시간을 확인하고 장례식장과 협의해 장례 일정을 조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화장 후에는 봉안당, 수목장, 자연장 등 고인의 유고를 어떻게 모실지도 결정해야 합니다. 봉안당은 실내 납골당 형태로 편리하게 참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매년 관리비가 발생합니다. 수목장은 고인의 유고를 나무 아래에 모시는 방식으로 최근 자연 친화적인 방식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자연장은 바다, 산, 강 등에 고인의 유고를 뿌리는 방식으로 가장 비용이 저렴하지만 다시 찾을 수 없다는 점에서 선택에 신중해야 합니다. 장례 방식과 함께 장례 기간도 정해야 합니다. 전통적으로는 3일장이 많지만 최근에는 가족과 조문객의 사정을 고려해 1일장 또는 2일장으로 간소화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2023년 장례문화진흥원 통계에 따르면 수도권 기준 1일에서 2일장을 선택한 비율이 전체의 34%에 달했습니다. 장례 기간이 짧을수록 비용과 가족들의 체력 부담은 줄어들지만 멀리서 조문 오는 분들을 배려해야 한다면 3일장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장례식장에서는 상주를 누구로 할 것인지, 종교의식을 할 것인지, 조문객 식사 준비 등 세부적인 사항도 가족들과 협의해 결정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결정했다면 장례 준비는 어느 정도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바로 사망신고 절차입니다. 사망신고는 고인의 사망 사실을 법적으로 신고하고 주민등록을 말소하는 절차입니다. 많은 분들이 장례를 치르느라 정신이 없어서 사망신고를 깜빡하거나 기간을 넘기곤 합니다. 그러나 가족관계등록법 제85조에 따르면 사망신고는 사망일로부터 30일 이내에 해야 하며 이를 지키지 않으면 최대 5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사망신고 준비 서류는 사망진단서 또는 사체검안서, 이것은 병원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사망자의 가족관계등록부, 신고인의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사망 신고는 고인의 주소지, 사망지 혹은 신고인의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사망 신고가 완료되면 고인의 주민등록은 말소되고 건강보험, 국민연금 등 공적 서비스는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하지만 고인의 금융재산, 공과금, 보험 등은 가족들이 별도로 정리해야 합니다. 사망 신고만으로 모든 정리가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사망 신고가 끝난 뒤 가족들은 또 하나의 큰 산을 넘어야 합니다. 바로 고인의 재산 정리와 상속 절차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상속 절차와 재산 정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례가 끝났다고 해서 유족들의 할 일이 모두 끝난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그 이후가 더 복잡하고 더 어려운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고인의 재산 정리와 상속 절차입니다. 장례식이 끝난 후 가족들 사이에 가장 많이 오가는 말이 아버지 명의의 집은 어떻게 해야 하지? 통장에 남은 돈은 누가 찾을 수 있지? 그리고 때로는 혹시 빚은 없는지 하는 걱정입니다. 실제로 2022년 법원행정처 자료에 따르면 한 해 동안 접수된 상속 포기 한정 승인 신청 건수는 10만 건이 넘습니다. 그만큼 사망 후 재산 정리는 가족들에게 중요한 문제이자 잘못 처리하면 가족 간 갈등의 씨앗이 되기 쉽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고인의 재산과 부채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주택, 토지, 예적금, 보험금, 주식, 자동차, 귀중품 등 고인이 남긴 모든 재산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대출, 카드대금, 세금, 공과금 등 부채도 반드시 조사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고인이 남긴 재산과 부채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정부 24 주민센터, 시청, 구청 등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고인의 금융재산, 부동산, 세금, 채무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유족들이 돌아가신 분의 금융정보를 어떻게 알아내나 걱정하시는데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고인의 재산을 누락 없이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유언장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고인이 생전에 공증을 통해 유언장을 남겼다면 그 내용에 따라 재산 분배가 이루어집니다. 만약 유언장이 없다면 민법 제1000조에 따라 법정 상속순위에 따라 상속인이 결정됩니다. 배우자와 직계 비속자녀의 1순위, 부모, 형제자매 순으로 상속권이 넘어갑니다. 하지만 가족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재산만 상속되는 게 아니라 부채도 함께 상속된다는 것입니다. 최근 가정법원 자료에 따르면 고인의 부채로 인해 상속을 포기하거나 한정 승인을 신청하는 비율이 상속 절차의 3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상속인이 될 가족들은 다음 세 가지 선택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첫째, 단순 승인, 고인의 재산과 빚을 모두 상속받는 방법입니다. 둘째, 한정 승인, 상속받은 재산 한도 내에서 부채를 갚고 남은 재산만 상속하는 방법입니다. 셋째, 상속 포기, 재산과 빚 모두 상속받지 않고 법적으로 상속권을 포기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정 승인과 상속 포기는 사망 사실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법원에 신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상속 재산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상속세 신고도 해야 합니다. 신고를 미루거나 누락하면 가산세가 부과되고 상속세로 인해 가족 간 갈등이 생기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속인들이 재산 분할 협의를 할 때 가족 간 갈등이 발생하기 쉬우니 가능하면 미리 전문 변호사, 법무사의 상담을 받아 분쟁을 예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리하면 장례가 끝난 뒤 가족들은 반드시 고인의 재산과 부채를 꼼꼼히 확인하고 상속 방법을 선택해 기한 내에 법적 절차를 마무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끝나고 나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가장 소홀하기 쉬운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일, 유가족의 마음 정리와 심리적 회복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사망 이후 유족들이 어떻게 상실의 슬픔을 건강하게 극복할 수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재산과 상속 문제까지 마무리되면 모든 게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때부터 시작되는 가장 힘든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남겨진 가족들의 마음을 추스르고 상실의 슬픔을 견뎌내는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장례 절차가 끝나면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때부터 마음 한구석에 큰 빈자리와 후회, 그리움이 조용히 찾아옵니다. 특히 50대, 60대 이상 세대의 부모, 배우자를 떠나보낸 분들은 그 슬픔이 더 깊고 오래 갑니다. 실제로 2021년 한국심리학회 조사에 따르면 가족을 잃은 성인의 60% 이상이 장례 이후 우울증, 불면증, 무기력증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분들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며 그 마음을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슬픔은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혼자 삭이면 병이 되지만 누군가와 나누면 치유가 시작됩니다. 유가족 심리 회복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나누는 대화와 공감입니다. 고인을 떠나보낸 가족들이 함께 앉아 고인의 추억을 이야기하고 고인의 장점, 웃었던 순간들을 다시 떠올리며 그 슬픔을 서로 나누는 것, 그 과정 자체가 가장 자연스러운 애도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혼자 감정을 억누르고 속으로만 삼키다 보면 우울증, 외로움, 심하면 트라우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독거노인의 경우 배우자 사망 이후 심리적 충격으로 자신의 건강까지 급격히 나빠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실제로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배우자를 잃은 60세 이상 노인의 사망 위험률은 1년 내 20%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마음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각 지자체, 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 등에서 유가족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종교단체, 노인복지관 등에서도 애도 모임, 유가족 지지 그룹을 무료로 운영하는 곳이 많습니다. 이런 제도를 활용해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고 상실의 슬픔을 건강하게 풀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노력도 잊지 마세요. 처음에는 모든 게 귀찮고 의욕이 사라질 수 있지만 가벼운 산책, 가족과의 식사, 규칙적인 생활로 하루하루 조금씩 일상의 균형을 찾아가야 합니다. 또한 고인의 유품 정리도 심리 회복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억지로 정리할 필요는 없지만 마음이 준비되었을 때 가족과 함께 천천히 정리해 나가는 것이 고인과의 마지막 인사를 마음속에서 완성하는 과정이 됩니다. 가끔 장례 끝났으면 됐지, 그만 울어라, 그만 생각해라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슬픔에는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누군가는 몇 주 만에 마음을 추스르고 누군가는 몇 달, 몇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슬픔을 애써 외면하거나 억누르지 않는 것, 그 감정을 인정하고 주변과 함께 나누며 시간을 두고 천천히 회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인을 향한 가장 큰 애도는 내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사망 시 초기 대응부터 장례식장 선택, 장례 방식, 사망 신고, 상속 절차, 그리고 유족의 마음 정리까지 하나하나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나 겪을 수 있지만 막상 그 순간이 닥치면 아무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는 집에서 사망했을 때의 장례 절차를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사망 확인을 위해 119에 신고해야 한다는 것, 임의로 시신을 손대지 말아야 한다는 것, 장례식장 선택과 시신 이송, 장례 방식 결정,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할 사망신고, 장례가 끝난 후에도 고인의 재산 정리와 복잡한 상속 절차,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겨진 가족들의 마음 회복까지. 사실 이 모든 절차는 슬픔 속에서 처리하기엔 너무나 차갑고 너무나 복잡한 일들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이 과정을 미리 알고 준비하신다면 막상 그 순간이 찾아왔을 때 조금 더 침착하게, 조금 더 당당하게 고인의 마지막 길을 지켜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영상의 핵심은 그 절차를 넘어서 가족 간의 소통과 준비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한 내용을 부모님, 배우자, 형제자매, 그리고 자녀들과 한 번쯤 나누어 보세요. 혹시 우리 집에 이런 일이 생긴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나는 어떤 장례를 원할까? 이 대화 한 번이 가족의 혼란과 상처를 막아줄 가장 큰 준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이런 정보를 아직 모르는 가족, 친구, 지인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에게는 가장 필요할 때 등불 같은 정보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평안한 노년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